안녕하세요. 호, 식물박사 홍재현 티비입니다. 오늘은 감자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때는 브로콜리가 꽃을 먹는데 감자가 감자에 뿔, 감자는 위에서 자라지 않고 땅 속에서 자라서 불이 뿔, 뿌리에, 뿌리에 열, 뿌리가 바로 감자입니다. 이 열매가 뿌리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열, 우리는 뿌리로 먹기도 하죠. 알겠죠? 여러분? 그리고요.
뿌리예요? 감자가 뿌리예요?
네!
아니에요.
뿌리 맞아.
고구마가 뿌리인데요?
아니에요. 감자랑 고구마랑 둘 다 친척이에요.
근데 고구마는요, 고구마는 뿌리에 저장하는 거고 감자는 뿌리에서 열매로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요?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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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오.
저기요, 저기요.
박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예.
박.
아빠, 아빠, 저기요, 저기요.
네. 그럼 다시 찍을까요?
열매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감자는 뿌리미. 아, 와, 와, 와. 잠깐만요. 또. 아, 아까 사진. <laughs> 아, 그러니까, 어, 이, 여기 뿌리, 여기에 숭숭 털 있는 구멍이 몇 개인지 보자. 나유의 생일 자서의 성공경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열려 열고 열려 열아홉 뜨드드드. 아, 아, 못세겠어요. 꾸잉. 어? 속살 하얀색이에요. 속색은 속살은 하얀색인데 좀 노란색 빛깔이 쭉, 아, 조금 들어가.
감자는요,
와우, 와우, 와우.
재현아, 감자는요, 박사님 종류가 몇 가지나 될까요?
어, 그러니까 그냥 감자 그리고 어, 잠깐만요. 뭘? 아, 뭐.
맛있는 감자, 맛없는 감자, 큰 감자, 작은 감자, 그 다음에 재현이 닮은 감자, 그 다음에 재우 닮은 감자, 엉덩이, 엉덩이 닮은 감자, 그 다음에 볼록 감자, 뚱뚱한 감자.
아니, 저가 말해드리겠어요. 저가 말, 저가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저 말 좀 들어보세요. 어, 그러니까 생강처럼 생긴 감자, 그냥 감자, 그리고 커다란 감자, 작은 감자, 그리고 둥그란 감자랑 울퉁불퉁한 감자.
근데 맛도 미국 감자랑 우리나라 감자랑
맛있는 맛 감자, 좀
쫀득쫀득한 감자도 있고요. 아니면 타박타박한 감자도 있고, 그죠?
쫀득쫀득한 감자, 짭조름한 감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땅속에서 자라는, 땅속에 밑에서 자라는 식물은 몇 개인가요?
종류는. 어, 몇 개요? 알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죠. 감, 고구마도 뿌리, 그, 당근, 감자, 무, 양파, 도라지?
당근, 도라지,
도라지, 생강,
너 다닥, 칙,
더덕, 딱,
식, 마,
칙, 마?
뿌리채인데.
마, 마, 마.
니요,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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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laughs>
또 하나 있어요.
사진을 왜 떨어지나?
비트, 비트, 비트.
비트, 비트! 오케이. 비트! <laughs>
자, 그렇으면 뿌리채 자라는 식물들은 대체 또 그거 치거나 마 아니면 다른 거 말고 또 뭐가 있나요?
응. 띵. 아빠, 왜 그렇게?
아, 또 뭐가 있나요?
음, 음, 음.
뿌리채 자라는 게.
어, 생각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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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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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박사님, 빨리 얘기해 주세요. 장난하지 마시고요.
아니, 지금은 지금 음, 보니까 감자색이 꼭 황토색 같아요.
아, 우리 저기
네, 네. 감자튀김 만들고.
어, 그럼 어떻게 방송 이제 끝낼까요?
또 으깨 감자도 만들지.
아니요, 너무 찌.
그리고 다음 방송부터는요, 질문하는 고양이가 출연해도 될까요?
으깬 감자. 예!
네, 나비라고.
냐오.
나비가 아니라 저 네로.
음, 음, 음,
네로가 출, 네로가
아, 아빠, 그거 말하지 말아줘. 자, 그러면 그렇다면 감자는? 감자의 꽃은 무슨 색? 아, 아! 무슨 색일까요?
어느 감자요?
아, 아 그냥 그냥 가, 일반 아, 아!
음. 일번
일반 감자의 꽃은 무슨 색?
노랑 하양.
까만색!
삐삐.
노랑 하양.
음, 네.
마이크에 종이가 닿으면 소리가 스삭하고 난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감, 감자의, 감, 감자가 엄청 짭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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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쫄합니다. 짭조름한 감자는 엄청 맛있어요.
음, 냠냠.
그러고 보니까 먹고 싶어지네요.
어, 그런데.
그러면 오늘은 방송을 마무리 해주세요. 막판이네.
아니요. 잠깐만요.
그러면
색깔! 여러분! 여러분이 먹은 감자는 무슨 색이에요?
약간 노르스름한 색깔이.
저는 이 그냥 감자, 황토색 껍질에 그냥 감자를 먹어봤어요.
네.
아시겠죠?
네.
여러분?
그러면 그러면 감자의 잎사귀를 먹는 곤충들은 몇 가지나 되나요?
네, 이십팔 정당이 점박이 무당벌레 아시나요? 저 시골집에서 감자를 먹어서 저 친구 당벌레라서 빠뜰 감자, 감자 잎을 다 갉아먹어요.
그리고 큰 그러면 큰이 십팔
에.
큰이 십팔 점박이 무당벌레도 먹고 노린재 아니면 꽃가루를 맺혀놓은 꽃쟁이나 아니면 벌 호박벌 따라라란
음, 잠깐만요. 어? 어, 또 나아지면.
방송 시간이 다 돼가요. 마무리 해주세요.
아, 그런데요. 감자는, 감자가 얼마나 밭에서 인기 만점인 줄 알아요? 한번 말해볼게요. 인기 만점이에요. 짭조름해서 먹을 것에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콜리, 콜리플라워를 한번 그 폴, 콜리플라워 하는 영상을 한번 보시겠는데 그때 브로콜리처럼 꽃을 먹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따라라라라라단.